반갑습니다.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현재 시바이누가 약보합 상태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보시면 오늘도 이 지지선에서 또 지지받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5일평선 또한 지금 완전히 방향을 튼 모습이죠. 곧이어 이 단기평선들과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려는 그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는 좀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와줄 것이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에 대해서 좀 중요한 뉴스가 떠서 좀 보여드릴 건데, 기사를 보시면 시바이누가 진짜 화폐가 될 수 있을까 라는 내용을 함께 보실 수가 있겠고요. SEC의 혁신 친화적 정책 기조에 힘입어 진정한 화폐로 자리 잡을 수가 있을지 관심이 좀 모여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2022년 이후 급등으로 다수의 초기 투자자를 100만 장자로 좀 만들며 주목을 받았고, 이 시바리움이라든지 혹은 이 메타버스 등을 좀 선보이면서 생태계를 확장시켰습니다. 자, 하지만 올해 들어서는 이 횡보세를 좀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소각률이 무려 하루 만에 7300% 급등하면서 지금 현재 주도의 모멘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과거에 100만 장자로 좀 만들어줄 만큼 모멘텀이 컸던 코인이 지금 현재 이 하락세가 아니라 횡보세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동평균선도 다 모여지고 있고 지금 241선만 좀 뚫어내 준다라고 한다면 엄청나게 한번 크게 올라가 줄 것이다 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지금 완전 바닥이죠. 자, 이렇게 이 조정 구간에 왔을 때가 지금이 기회가 되는 구간이다 라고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자, 시바이누가 어디까지 좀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줄 것이고 또 어떤 구간에서 좀 늘려갈 것인지, 자, 이런 것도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가 4시간 봉으로 이 고점과 저점을 좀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이어봤을 때 여러분들 우선 이 241선 이 장기 이평선을 뚫어주고 그 다음으로 1차적인 저항대가 되는 구간, 자, 0.382 구간, 이 구간을 좀 뚫어내 준다라면 다음 구간은 0.628. 사실 이 하락 추세 속에서의 0.628 구간은 정말로 신뢰도가 높은 구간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만 뚫어내 준다라면 이 자리까지는 상승이 좀 열려 있다라는 거죠. 다만 이 자리에서 한 번에 좀 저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바로 이 매도를 하지 마시고요. 0.5 구간, 이 구간에서 좀 한번 지켜낸다. 자, 그랬을 때 다음 구간에선 이 자리를 좀 뚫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중요한 건 타점 잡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제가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다. 자, 그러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그리고 데드 크로스를 보여준다. 자, 그럼 이 자리는 확실한 이 매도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어때요? 이 저점과 고점, 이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보여줬죠. 이런 식으로 82일 동안 162% 그리고 103일 동안 59.36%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타점들을 다 잡아서 소통방에다가 공유를 좀 시켜드렸죠.
다시 한 번 더 이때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 소통방에 좀 들어오시면 이러한 수익들 충분히 좀 가지고 가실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현재 차트를 좀 보시면 여러분들, 자, 데드 크로스와 레드 존 매도 타점이 뜬 다음부터 지속적인 하락이 좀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지금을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매수 타점 뜨지 않았죠. 웬만하면 여러분들 돌려나가면서 안전한 자리에서 딱 이렇게 좀 매수 타점이 딱 뜨거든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 자, 이 타점 같은 경우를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시바이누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혹은 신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러니까 옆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시바, 시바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채널을 좀 키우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만 이 무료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좀 입장하셔서 이 시바이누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좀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오늘도 코박토큰을 좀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684원에서 매도가는 10% 이상 자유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8시 55분이죠. 자, 그러면 코박토큰이 오전 8시 55분에 얼마큼의 상승률이 좀 나와줬냐면, 자, 보시면 정확히 오전 8시 55분에 684원에서 자, 50분 동안 무려 10.5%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10% 이상 자유매도라고 좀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10%씩만 좀 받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무려 300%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1천만 원으로 이 돈을 좀 굴렸다라고 했을 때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3천만 원, 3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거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자, 오늘도 코박토큰을 10.53%, 어제도 카오 프로토콜을 16.64%, 그제도 스토리를 14.6%, 자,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고, 그리고 방법 또한 상당히 간단한데요. 자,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좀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이 매수가에 이 매수를 좀 걸어 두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체결이 되겠죠. 체결이 되자마자 10% 수익권에 여러분들은 이 매도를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8시 55분경에 딱 1분씩만 투자를 좀 하신다라면 하루에 10%씩 매일매일 수익을 끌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코인 시장이 좀 어떻죠, 여러분들? 자, 비트코인만 봐도 3거래일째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1억 6천만 원까지 복구를 해줬습니다. 점점 더 비트코인이 좀 회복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뉴스를 좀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비트코인 소식을 좀 들고 왔습니다. 최근 24시간 동안 비트코인 거래량이 무려 140% 급증을 했습니다. 그 배경에는 웨일 얼럿이 3,900 BTC 하나로 약 4,200만 달러 규모의 고래 이동이 있었습니다. 자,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대규모 이동이 가격 반등 타이밍과 좀 맞물렸다는 건데요.
이 비트코인은 단 하루 만에 강하게 반등하면서 다시 11만 3천 달러를 돌파를 했고 현재는 11만 8천 달러 선에서 좀 안정적으로 거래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동이 매수일까요? 매도일까요? 아직 그 주체는 좀 밝혀지지가 않아 단정할 수는 없지만 보통 이런 움직임은 이 기관이나 이 고액 자산가들의 포지션 조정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블랙록, 스트래티지 이와 같은 대형 기업들에서도 비슷한 비트코인 거래가 감지되었고 분석가들은 현재 11만 3,500달러에서 11만 4천 달러 사이에 이 저항선이 다음 달 강세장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고래들의 움직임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다음 슈팅을 준비할 수 있는 전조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정리를 하자면 비트코인이 이 자리를 좀 지켜낸다면 새로운 강세 흐름으로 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고래가 움직일 때 시장도 흔들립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기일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비트코인에게만 좋은 일이냐? 아니죠. 이 비트코인이 올라야 이더리움이 오르고 이더리움이 올라야 알트코인들이 오릅니다. 이게 바로 불장의 조건이라는 거죠. 즉 이 말은 뭐냐면 비트코인이 오르면 알트씬이 올 수도 있다는 건데, 그래서 제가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 단기 종목으로 이 시드머니를 좀 늘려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여러분들, 지금이 바로 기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도 좀 알고 싶고 이 시드머니도 같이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본격 시즌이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계속해서 우리가 수익을 좀 벌어갈 수가 있어요. 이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단타로 이 시드머니를 좀 늘려나갔다가 진짜 본격적인 시즌이 온다. 그럴 땐 이 시드머니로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본격 시즌으로 좀 대비를 해서 이 중장기 코인 한 가지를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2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1340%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3억 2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2025년 상위 밈코인 5종목. 자, 단 5,000달러로 이 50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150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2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5만원만 담아도 이 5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3만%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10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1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2파동이 나와도 곧 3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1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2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2월 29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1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2024년 자, 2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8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293일 동안 2200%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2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좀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2 종목을 100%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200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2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2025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010-2190-5289 번호로 자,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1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1대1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